안녕하세요. 정원오입니다. 유튜버 공병호 선생님께서 저의 이천십팔 년 재선 선거가 조작되었다라고 주장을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공병호 선생님은 사전투표와 본투표의 정원오 후보의 득표율 차이가 크다는 이유로 이건 대수의 법칙에 위배된다. 사전투표에 조작된 투표용지가 만 이천여 장 정도 투입되어서 이런 결과를 얻었다라고 주장하신 건데요. 제가 사전투표 때 오만 오천구백삼십삼 표 중 칠십사 점 오 퍼센트를 득표해서 약 사만 오천 표 정도를 얻었는데, 이 중에 석장당 한 표, 즉 만 이천칠백 표 정도가 이 조작된 투표용지가 투입이 돼서 얻었다. 그래서 육십구 점 오를 얻은 본투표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거는 대수의 법칙을 위배했다. 그래서 이 조작이다 라는 게 이제 그분의 주장입니다. 그런데 이 본투표와 사전투표의 득표율 차이라는 건 예전에서부터 쭉 있었고 사전투표가 생긴 이래로 지금까지 계속 일관되게 작동했던 겁니다. 이걸 갖다가 서로 비교하지 않아야 될 이 표를 서로 비교를 해서 대수의 법칙이 위배됐다라고 하는 것은 좀 문제인데요. 그걸 차지하고라도 이 조작이 불가능한지 조작이 가능한지 이것을 제가 하나씩 전 단계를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이해할 수 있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병호 씨 주장대로 가짜 투표용지를 투표함에 넣을 수 있을까? 아, 이런 부분이 핵심일 텐데요. 어, 그러자면 먼저 과정에 대해서 저희들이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 가지 파트로 나누어서 진행되는데요. 첫 번째는 선거인 명부 작성입니다. 두 번째는 투표, 그리고 세 번째는 개표, 이렇게 진행되는데요. 선거인 명부 작성은 관할 지자체장이 주민등록 시스템을 통해서 선거인 명부를 작성하게 되고요. 투표는 선관위원회에서 진행을 하고 여기에 관공서 공무원들이 협조해서 진행하게 됩니다. 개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어, 선거인 명부 작성, 투표, 개표 이 과정에서 선관위와 관할 지자체가 거의 사실상 공조해서 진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관위 임의대로 할 수도 없고 관할 지자체 임의대로 할 수도 없습니다. 이걸 먼저 말씀드리고요. 각 파트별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제 선거인 명부 작성은 관할 지자체장이 주민등록 전산망을 통해서 어, 투표 자격이 있는 분들을 이제 선거인 명부로 작성해서 열람케 하고 그리고 나서 확정을 합니다. 이제 일반 국민들께서 내가 투표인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또 등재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직접 확인해서 이의 신청도 할 수 있고, 대부분 이제 그런 절차를 통해서 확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선관위에 공유를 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에 있어서 투표 유권자의 확정 문제는 지자체장이 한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요. 다음은 투개표 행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투표장에 들어가게 되면 사전에 대구로 우성되어 있는 선거인 명부, 어, 이 번호, 어, 이거를 오려서 가시든지, 어, 아니면, 어, 사진 찍어 가시든지, 어, 이렇게 해서 가시게 돼서 유권자라고 확인되신 분들은 신분증을 가지고 이제 투표소에 가시면 거기서 선거 사무 종사자들이 신분증을 통해서 유권자인지 아닌지 확인해서 유권자라면 투표용지를 제출해주고 거기에 이제 사인을 받게 합니다. 그러면 어, 유권자는 투표용지를 받으면서 사인을 하고 그게 이제 체크가 되는 거죠. 그리고 기표한 다음에 투표함에 이렇게 넣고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이때 여러분들이 잘 눈여겨보시면 투표용지를 나눠드리고 확인하고 사인받고 하시는 분들을 투표 사무원이라고 합니다. 이제 구청이나 교육청, 근데 주로 요즘은 구청 공무원들이 대부분 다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앉아서 제대로 되는지 이렇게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각 후보자들이 추천한 참관인들입니다. 그래서 정당은 정당 참관인들이 하고요. 또 정당 후보가 아닌 무소속은 무소속 후보 참관인들이 이제 배석을 해서 투개표 전 과정을 이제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투표함을 처음에 열 때도 모든 참관인들이 입회하에 열고, 나중에 투표가 다 진행된 다음에 투표함을 다 봉인할 때도 모든 참관인들이 입회해서 도장도 찍고 다 보는 하에서 진행이 되고, 투표가 끝나서 봉인을 하면 이걸 이제 개표장으로 이송하는데, 개표장으로 이송하는 것도 경찰관들의 입회하에 투표 참관인들이 다 함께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개표장으로 가서 봉인 해제할 때도 봉인하신 분들이 모두 모여서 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봉인 해제하고 개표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어 사실상 조작된 투표용지가 투표함에 들어갔다고 볼 가능성은 거의 제로라고 어 보시면 됩니다. 어 사전투표 때 진행한 투표용지는 어떻게 되느냐? 아, 투표용지는 관내 투표가 있고 관외 투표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성동구 행당동 사시는 분이 성동구 옥수동에서 사전투표를 하면 관내 투표가 되기 때문에 요건 그대로 성동구 선관위로 이송이 되는 거고요. 어, 성동구 행당동 사시는 분이 중구 신당동에서 투표를 했다. 이 부분은 중구 신당동에서 성동구 선관위로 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것이 모이게 되면 씨씨티비가 이십사 시간 지켜보고 또 수시로 확인하는 이런 철저한 감시하에서 본투표까지 보관되어 있다가 이 본투표장으로 이송을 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도 다 참관인들과 경찰 입회 진행된다는 것을 에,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도, 어, 사실상 실제적으로 조작된 투표용지가 중간에 들어갈 수 있다는 가능성은 절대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예, 말씀을 드린다면, 어, 지금 말했던 대로 사전투표 석장당 조작투표가 한 장씩 들어갔다라고 하시는데, 이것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한 이유는 사전투표 숫자와 본투표 숫자, 이것이 정확하게 다 계산이 돼서, 어, 나중에 총 투표수로, 어, 이제 확정이 되는데요. 이 과정을 각 후보자 측에, 각 정당의 참관인들이 다 배석을 해서 확인을 하고, 이걸 각 후보자, 어, 이 측에서 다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자면 성동구 정원오 후보의 득표수, 그리고, 어, 이 타당 후보의 득표수, 이 숫자를 개표하기 전에 다 확인합니다. 확인을 해서 이 숫자가 맞는지 틀린지 다 체크를 하고 이제 개표가 진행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사전투표를 요렇게 했는데 이 중간에 투표지 들어갔다고 하면 투표자 수, 총수가 십만 명이다. 그런데 투표 용지수가 그러면 이거보다 더 늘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는 이 투표 자체가, 어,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본투표 하신 분들은 거기 본인이 사인을 다 하니까, 그래서 총 몇 명이 투표했는지도, 어, 이 투표가 끝나면 다 투표자 수가 확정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투표자 수가 확정된 숫자와 투표 용지 수가 같아야, 아, 되는 겁니다. 아, 이게 이제 제대로 된 투표고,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이제 큰 문제가 되죠. 아직까지는 큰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이런 사례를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만은, 추개표 참관인들, 심지어 상대 후보 참관인들, 또 모든 후보의 참관인들이 다 있는 곳에서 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라는 것을, 어, 말씀을, 어, 드립니다. 덧붙이면 개표 때는 개표 참관인뿐만 아니라 또 방청, 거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참관인 그 이 개표장에 와서, 왜냐하면 이제 선거운동했던 분들이 이 후보의 당락과 관련된 문제니까 굉장히 궁금해서 이제 오시는 거죠. 그리고 참관인들이 가장 하는 일 중에 하나는 개표함 열 때마다 몇 표씩 자기 후보 표가 나왔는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게 결과가 나올 때마다 각 캠프로 연락하기 바쁘고, 요즘은 다 이제 카메라 휴대가 가능하니까 현장에서 거의 유튜브 중계하듯이 다 이게 해가지고, 어 이제 그 캠프로 연락이 옵니다. 그래서 당락의 문제는 중앙선관위보다 현장에 있는 각 캠프 관계자들이 제일 잘 알고 또 각 캠프가 제일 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어떠한 조작이라든지 이런 게 개입하다는 건, 어, 불가능에 가깝고, 공 선생님께서 그렇게 주장한 것은, 어, 본인의 어떤 상상력이 풍부할 뿐인 것이지, 어, 시-, 현실과는 너무 다르다. 아, 그래서 이제 지자체장을 했거나 어, 투개표에 좀 조회가 있거나 어, 이런 분들은 부정선거에 대해서 어, 이제 믿지를 않습니다. 어, 심지어 보수정당에 계신 분들도 어, 이 지자체장을 했거나 또 투개표나 선관위원들을 해보신 분들은 이 부정선거론에 대해서 어, 조금 다른 평가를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 공 선생님께 꼭 말씀을 드리고요. 아무래도 제 이천십팔 년 선거에 대해서 관심 있게 이제 봐주신 건 감사한데 전혀 이 사실과 무관한 일로 이제 혹세무민 하시는 건 예전에 국민들로부터 사랑받고 또 많은 지식인들로부터 존경받았던 공병호 선생님답지 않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좀 선거 과정에서 돌아보시고 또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